네, 안녕하십니까. 채널 구독자에게만 되도록이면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요. 자, 코스피 어, 상승 방향성에 필수가 되는 일단 비차익 순매수가 일단 플러스 전환이 되어 있고, 어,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 미니 에스앤피, 미니 나스닥이 어, 일단 등락률로 봐서는 어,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환율은 하락을 했고, 그리고 금요일 날은 상승 종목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고 하락 종목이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다. 그리고 지금 금일 보시면 오전에 외국인이 코스피와 코스닥을 어, 순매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삼성전자를 프로그램이 매수하고 있다. 매수를 해주고 있다. 현재 상황만은 어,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보여드릴 화면인데요. 자, 이, 이 부분 공칠 구일 화면에 들어가셔서 투자자별 만기 손익 상세 들어가시면요. 자, 현재까지 개인은 자, 옵션 시장, 선물 시장에서 마이너스, 모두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고요. 외국인은 어, 선물은 마이너스인데 옵션에서 플러스가 나서 현재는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금투는 자, 외국인의 어떤 선물 매도를 그대로 받아줌으로써 선물도 플러스 헤지를 건 옵션도 플러스해서 지금 제일 많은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투시는 어, 옵션은 플러스인데 선물에서 마이너스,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참고로 연기금은 선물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공칠구일 화면 잘 활용하시면요, 어, 재밌는 현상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종목별 투자 순매수 들어가셔서 누적, 그러면 선물의 그 추정 단가의 그 평균 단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추정 평균 단가를 알 수가 있다. 이, 이 라인이, 이 숫자가 결국 얘네들의 그 주식, 주식의 평균 어, 단가, 즉 코스피로 따지면 평균 포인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금일 어, 청투하시고요. 코스피가 올라도 내 종목이 올라야지만 더 보람이 있죠, 사실. 그렇죠? 자, 코스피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어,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일단요. 그렇지만은 지금은 장전이고 장전이고 장이 개시가 되어야지만 본격적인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은 어, 제 채널 썸네일 없이, 아, 썸네일이 아니라 해시태그 없이 제 채널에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청투하시길 바랍니다.